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를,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반듯한 삶을 살기를 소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낚는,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진리를 전파하고 죽어가는 어린 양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여서 그들이나 우리가 모두 구원받아 천국 백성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리를 사모하되 진리를 사고 결코 진리를 팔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진리를 사모하는 가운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한 안 좋은 생각들을 우리 마음속에 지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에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에게 함께 하셔서 저들의 오장육부와 세포를 만져주시고 건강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각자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서로의 짐을 함께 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그렇게 하도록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드리는데 하나님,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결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하시고 예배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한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입니다. 여러분 찬송가를 펴실 수 있으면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무반주로 드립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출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제 성경으로 삼백사십일 쪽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거니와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십이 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주변을 보면 목사가 아님에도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정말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송석교회에도 타의 모범을 보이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모두 하늘의 상급으로 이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가만히 지켜보면 그들이 어느 한 가지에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다방면에서 아주 풍성하게 보이는 것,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한 직위를 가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적으로 뛰어난 것도 아닌데 말과 행동에 있어서 무게감과 동시에 유쾌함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영적인 자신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몸이 불편합니다. 혹은 가진 게 없습니다. 차도 없고 집도 없으며 대화할 상대도 없습니다. 학력도 낮고 책을 별로 안 읽어서 아는 것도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왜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자신감이 넘칠까요? 그 이유는 주님 안에서는 모두가 똑같은 지위를 갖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지위가 무엇입니까? 하늘의 백성 아닙니까? 성도라고 하여 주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 다른 차이는 궁극적으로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장차 여러분 천국에서 학력 보겠습니까? 아니면 재산 보겠습니까? 그런 것들 하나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보시는 것은 진실로 진리 안에 거하기 위해 저들이 어, 몸부림을 쳤는지, 진리를 얼마나 사고 사람들과 그 진리를 나누었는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얼마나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에 충성하고 순종하였는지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목사인 저는 그런 면에서 성도들을 통해 배우는 것이 적지 않습니다. 사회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모로 도전을 받는 바가 큽니다. 목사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직을 명받았기에 위로부터 주어진 권한을 받습니다. 권한을 갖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시죠? 목사가 잘나서 받은 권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위임받은 그런 권한인 것입니다. 그래서 분량이 클수록 혹은 지도자일수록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본을 보이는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권능은 십자가의 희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고자 한다면 십자가의 희생을 포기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씀하신 것도 진정한 능력은 희생과 헌신을 통한 어디에서부터 온다? 사랑에서부터 온다. 사랑에서부터 온다는 사실을 가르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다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 자신의 허물을 십자가에 매달아 우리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회개하고 혹시 잊었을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회개하며 하루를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을 반듯한 길로 인도하사 설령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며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간구해야 할 바를 마치 이렇게 빌드업을 하듯, 빌드업 있죠? 점점 점점 벽돌을 쌓듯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삶을 경건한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경건한 삶을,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을 일러주시는데 그것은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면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족하지 않으면 절대 경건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기하는 마음과 비교하는 마음 있죠? 그런 마음으로 마음에 막 불이 번지는데 어떻게 거기에 마귀가 없겠습니까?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 마음에 불을 지르고요, 표현이 적합한지 모르겠으나 허벌나게 뛰어놀면서 우리를 막 해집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니까 불에 기름을 끼얹는 것과 여러분 뭐가 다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삶을 감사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좀 힘들겠지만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이미 해결받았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여러분 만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금붙이 따위는 하나도 소용없고요. 그 넓은 땅과 주식 있죠? 하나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것이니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돈을 움켜쥐려 하지 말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예? 좋은 일도 하시면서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목사님 움켜쥘 돈도 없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어쩌면 있겠는데 정말 그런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없는지, 정말 없는지. 그래도 정말 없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합당한 절차를 거쳐 함께 누릴 수 있는 방안을 교회 공동체 차원에서 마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 그렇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만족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경건한 삶을 살려면 기본적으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교회가 서로의 짐을 지는 공동체가 맞다면, 여러분들 그것을 믿으신다면 지체 중에 이것이 충족되지 않은 사람이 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교회는 책임지고 그에게 기본제를 채워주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물론 이런 일을 정부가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국가가, 정부가 움직이기 전에, 움직이기 전에 먼저 그들의 손을 잡아줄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왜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요, 우리 자신을 채찍질하여 곤경에 빠뜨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를 죽이고 해체하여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금욕주의자의 모습이죠. 결코 경건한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돈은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돈으로서 선한 일을 할 수 있으며 나아가 많은 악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돈은 악이 아니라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삶을 사는데 행복하지 않다고 하면 그는 심각하게 자신의 경건을 돌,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다시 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만족하라는 이 말씀은 먹을 것 하나와 입을 것 하나만을 달랑 준비하면 된다는 말이 아니라 네가 진정 행복을 바로 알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한 음식과 충분한 의복과 충분한 재산이 우리의 한 부분을 만족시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를 꽉 채우는 것은 물질 이상의 것으로 영적인 만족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채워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영적으로 굶주린 상태에 처하게 되면 아무리 육체적 갈망이 채워져도 허무한 것입니다. 삶이 공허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두 가지 중에서 영적인 만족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해야 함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돈을 사랑하는 순간 악의 유혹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돈의 위험성을 우리가 간과하는 순간 우린 돈의 노예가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경건함을 우리가 버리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욕망에 눈을, 눈을 멀게 되고 우리 영적인 호흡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 멈추게 되어서 그의 심장은 삶의 공허함과 우울함으로 그리고 불안함으로 무기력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건한 삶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일이며 우리가 진정 만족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영국 글래스고 대학교 성서신학 교수였던 윌리엄 바클레이란 분이 있는데요. 그분은 이것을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설명한 바 있습니다. 윌리엄 바클레이가요. 기독교가 주장하는 것은 가난이 아니다. 가난 그 자체에 무슨 권장할 만한 미덕이 있겠는가? 기독교가 주장하는 것은 첫째, 재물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님을 주장하는 것이다. 둘째, 우리가 최후의 순간에 처했을 때 그때 가져갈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라고 가르치는 것이다. 여러분, 왜 물질과 정욕을 사랑하면 안 됩니까? 우리가 최후의 순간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과의 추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펼쳐졌던 숱한 믿음의 사연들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기억만을 가지고 갈 수 있게 우리는 물질과 정욕에 우리의 영혼을 걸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영적인 충만함이야말로 우리를 진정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돈을 사랑하게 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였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선한 증언을 하는 증인이 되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주의 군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경천노회 목사님들, 하나님과의 추억 여행을 오늘도 떠나면 어떻겠습니까? 이 여행에는 특정한 방식과 별도의 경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맡기면 됩니다. 그렇게 쉬었다가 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어깨에 메고 힘껏 일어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주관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과의 멋진 추억 여행을 떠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음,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람차게 즐겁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심방을 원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